둘, 셋, 넷.
온다 온다 인권교육이 온다.
온다, 온다, 인권교육이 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인권교육 온다의 만나다 난다.
매달다.
애비 다해요.
네, 저희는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하는 인권교육의 바람이 되어 온 마을 마을 구석구석 인권교육의 온기를 불어넣겠습니다. 자, 인권교육 온다 창립식에 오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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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실 거예요.
아, 힘들다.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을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 이 길이 곧 나에게 가르쳐 줄 테니까. 촉촉한 땅바닥 앞서간 발자국 처음 보는 하늘, 그래도 난 이 끈기 언덕을
현재 인권이 많이 지켜지지 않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부분들을 많이 해소시켜주는 그런 온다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온다 창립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지금처럼 학교뿐만 아니라 다른 활동에 가서도 지금처럼 열심히 활동해 주시면은 언젠가는 우리의 인권이 다 지켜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인권에 좀 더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그 역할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온다 창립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저희도 같이 인권교육을 좀 더 풍요롭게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인권교육 온다 창립 소식 들었는데 축하드리고 그동안의 교육에 대해서 감사하고 앞으로 다른 사람들에게도 인권의 메시지가 전달됐으면
온다 그 창립 그 축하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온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인권을 가지고 정말 교사와 학생의 삶 속으로 깊숙이 들어오세요. 저희도 마중 나가겠습니다.
온다 창립을
온다 창립
인권교육 온다 창립을
인권교육 온다의 창립을
인권교육 온다 창립을
온다 창립을
인권교육 온다 창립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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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넓은 세상으로.